봐봅시다. 육십칠 번 보자. 뭐야, 이거 식이 굉장히 길다. 어, 오, 극대, 여기에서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알파의 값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가? 음, 가끔은 이런 식 보면, 가끔 이런 식 보면은 어떤 생각은 드냐면, 나중에 너희들이 이제 적분까지 하고 나면, 적분까지 하고 나면, 음, 얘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이런 식 나온가? 그래요? 이 곱해지? 얘 미분하면 이거 이 식 나온가? 그러면 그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나? 일단 봅시다. 음. 그냥 한번 생각해 봤어요. 뭐 우리가 적분까지는 생각 안 할 거니까 일단은 우리가 이제 어, 이런 식이 있어. 그럼 결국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라는 게 목표거든. 왜냐면 이거 이제 일 차식이고 이 차식이고 뭐 사인 코사인이 곱해져 있긴 한데 뭘 우리가 알지 못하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그러면 에프 프라임 x를 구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식을 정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봐봤더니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엔 코사인 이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앞에 거 미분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엔 이거지? 어, 그 다음에 어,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엔 엑스 플러스 사 엔의 제곱 마이너스 일, 뒤에 거 미분하면 이가 튀어나오면서 플러스 코사인 사인 이엑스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음. 그러면 식을 정리해보면 이거 사라지네. 얘랑 얘 사라지지? 그지? 그리고 이로 이 사인 이엑스로 묶어버리면 이 사인 이엑스로 묶어버리면 얘는 사라지고 일이 더해지니까 뒤에 곱해진 형태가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엔 엑스 플러스 사 엔의 제곱이 돼요. 오케이? 어, 그러면 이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어, 이로 다시 묶어봤더니 사 사인 이엑스다라는 것은 음, 지각하지 마세요. x 마이너스 n, x 마이너스 이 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너희들이 이제 사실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부호가 바뀌는 순간을 찾는 거잖아. 그래요? 어, 부호가 바뀌는 순간을 찾는 건데 어디에서 찾는다라고 했냐면 구간이 여기에서 얘에서 얘까지, 그지? 삼 엔 마이너스 일에서 삼 엔까지 일 차이 나는 형태지 않냐? 어. 이 형태에서 부호가 바뀌는 순간을 찾아주세요 라는 거야. 근데 이제 이 식을 봤더니 이엑스랑 여기에서 영이 되는 값에서 부호가 다 바뀌는 거잖냐. 근데 혹시 겹치는 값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혹시 있어요? 오자마자 생각을 하면 어떡하냐? 오자마자 좀 집중하면 안 될까? 잘생긴 나를 보면서. 미안, 더 안 쳐다보네. 어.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뭐, 뭐,
왜? 왜 이게 이제 영으로 되는 부분이랑 얘가 영이 되는 부분을 할 거 아니야. 그지? 겹치는 부분이 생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없어? 왜?
음, N 자연수.
얘는 자연수고? 얘는 무리수고? 뭐 그래요. 얘는 유리수고 얘는 무리수잖아. 이게 되는 값이 n이랑 이엔이란 말이야. 그리고 얘는 돼봤자 뭐예요? 이분의 n파이야. 오케이? 어, 이분의 k파이라고 할까? 이엑스에 대한 형태니까 얘가 이제 영이 되는 값은 이분의 k파이가 되는 거고 이분의 k파이가 되는 거고. 그렇지? 어, 그리고 얘가 영이 되는 것은 x는 n이랑 x는 이엔이거든. 그러면 겹치는 부분은 없어. 그러니까 결국 부호가 바뀌는 부분은 이것들이 다 영이 되는 부분만 체크해주면 충분합니다 라는 거야. 그래요? 어, 겹쳐서 이제 플러스 플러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부호가 일치되는 경우가 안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영이 되는 경우만 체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어, 어떤 구간에서 생각해준다라는 거냐면 에이 일이다 라는 게 이거야. 에이 일이다. 에이 일이다 라는 것은 어, 에이 일을 대입한 거. 그러니까 삼 곱하기 영으로부터 삼 곱하기 일까지. 그러니까 영부터 삼 사이에서 영부터 삼 사이에서 부호가 바뀌는 게 몇 개 있는가라는 것을 확인해 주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실제로 숫자를 대입해서 한번 해봅시다. 일이면 얘도 일이고 얘 이야. 그지? 그러면 일하고 이는 여기 안에 들어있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을 수 있는 게 이분의 파이도 들어있고 이분의 삼 파이도 들어있고, 어, 왜 이분의 삼 파이냐?
어? 이분의 파이밖에 없지. 파이는 삼 점 일사니까. 그래요? 음. 그러면 이제 이 세 개의 합이 에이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얘가 이분의 파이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이것은 이제 우리가 알았어. 에이엔이 뭔지 알았어. 그럼 그 다음 봐보자. 그 다음 봤더니 코사인에다 어떤 값을 넣었더니 영이 되게끔 만들어준대요. 오케이? 그게 되는 m의 최소의 값에 대해서 L이라고 하면 그 L을 이 더한 값까지 더해주세요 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러면 너희들이 여기에다 이제 숫자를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 보면 돼. 안 보이니까. 그러면은 대입을 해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를 대입했더니 삼부터 육 사이인데 이를 대입했더니 이고 삼이거든, 이고 사거든. 그래요? 그러면 잘 봤더니 얘는 안 들어가잖아. 얘는 들어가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무엇을 이제 제외시키고 생각하겠습니다라는 거냐면 얘를 제외하기 시작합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가 들어가는 값들을 체크해 봤더니 이분의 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면 들어가나? 이거 안 들어가지. 들어가나? 어, 들어가네. 구 점 얼마 얼마인데 이로 나눠버리면 사 점 얼마 얼마니까. 그래요? 어, 이렇게 두 개 들어가겠습니다. 라는 거라서 에이 투가 무엇이 되는 거예요? 에이 투가 어, 오 파이, 이분의 오 파이 플러스 사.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 보면 결국 어떤 현상이 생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냐면 n이랑 이 파이가 이 사이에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냐? 얘가 아직까지 남아있으면, 계속 남아있으면 절대 코사인 값을 영으로 만들 수 없거든. 그래요? 어, 그러면 이것만 좀 대입을 해보면 어떤 현상이 되는 거냐면 이 육부터 구까지를 생각해서 삼을 대입했어요. 삼이랑 육이 나오거든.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 들어가. 오케이? 이제부터는 이 n이랑 이엔이 여기 안 들어갑니다라는 거니까 이 다음부터는 싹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 이엔이라는 숫자가 이 삼 그 값을 안에 이제 n 삼 엔 마이너스 일이랑 삼 엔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지 않냐? 그러니까 이 다음부터는 이 n이랑 이엔의 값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결국 앞에 있는 파이가 들어가는 값만 생각할 건데 이것들을 집어넣어서 코사인 값이 영이 되는 값을 찾아주세요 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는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어. 대입해서 해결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육부터 구 파이면 이거 순서대로 너희가 그냥 찾으면 돼. 결국 찾아봤더니 이분의 사 파이는 육 점 얼마 얼마니까 들어가고 이분의 오 파이는 십오를 이로 나누면 칠 점 얼마 얼마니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이제 옆에다 그냥 적어버릴게. 이분의 육 파이는 얘가 구 점 얼마 얼마니까 안 들어가지? 그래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세 번째 값은 얘란 말이야. 에이 삼은 얘예요. 이거 두 개의 합. 그러면 두 개의 합을 코사인에 집어넣었더니 영이 되는 거 맞지? 왜냐면 이 파이고 이 파이고 이건 의미가 없고 이 파이다가 이분의 파이가 더해진 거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잖냐. 오케이? 그러니까 삼에서 n이 삼에서 처음으로 코사인 값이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나와서 우리가 결국 구해주세요 라는 거. 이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것은 시그마 k는 일부터 뭐까지? 삼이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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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까지 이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얘기로 바뀌는 거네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실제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냐면 이 사이사이에 이 값을 생각하면 이거 절대, 절대 정수가 될 수 없거든? 정수가 될 수 없잖아. 어, 그러면 이제 이 생각이 이제 바뀌는 거야. 이 뒤쪽에 들어가는 정수의 합은 무조건 칠이거든? 그래요? 어, 무조건 칠이야. 답 찾아주면 되지. 아, 세 개 다 있네. 아, 문제 잘 만들었네. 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뭐부터 뭐까지 하면 돼? 영부터 뭐까지? 오 대입한 값 십오 사이에 있는 파이 값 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어, 그러면은 이분의 일 파이부터 쭉 해서 이분의 뭐 파이까지 될까? 십오면 삼십이 하니까 삼 점 일사면 십구까지 될까? 그러네. 이것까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삼 점 일사 곱하기 구 하면 삼십이 하잖아요. 오케이? 그래요? 응. 그러면은 칠에다가 이거 더해준 거. 그러면 이분의 파이에 이분의 구십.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오케이? 응. 다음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 나오는 아이디어는 철저하게 그거네. 무리수랑 유리수가 겹칠 수, 겹, 겹칠 수 없습니다. 라는 이 아이디어 좀 기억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다음 봅시다. 칠십 번 보자. 칠십 번. 교육청 문제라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지. 칠십 번 봐봅시다. 주기가 이래. 오, 주기가 이. 극대값을 갖는데 영에서 극대값을 갖는데요. 극소값을 갖도록 모든 정수 A값의 곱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오케이? 음. 그러면 우리가 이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어. 그렇지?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잖냐. 이거 잘 모르겠잖냐. 이거 얘, 얘 때문에. A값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 그러니까 뭐, 뭐 두 개가 곱해진 거야. 나름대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어. 유추해 본다라는 것은 얘 마이너스 일 기준점으로 이렇게 그려지는데 지금 a의 값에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거든. 그럼 첫 번째 그래프를 생각을 해봤더니 얘가 증가하는 속도가 월등히 빨라. 왜? 이 차고 일 차거든. 오케이? 유리함수 지금 일 차잖냐? 분모가. 어, 일 차고 이 차야. 그러면 무한, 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버릴 거야. 오케이? 어? 어찌 너희들 표정이 안 좋더라? 이렇게 <laughs> 되겠습니다. 라는 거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랑 얘가 곱하면 음수인데, 음수인데 이거 이제 영으로 가는데 무한대를 따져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그려지면 얘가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데 여기를 거쳤다가 거쳤다가 이제 얘가 일 플러스 방향으로 일, 일 마이너스 방향으로 오면 뭐가 돼요? 이 값은 어떤 양수의 값으로 갈 건데 얘는 음수 값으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거쳤다가 이렇게 계속 감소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럼 양수 파트는 어떻게 될 거냐면 그냥 이거 따르면 돼. 이걸 따르는데 무한대로 가는 게 이 극한을 따르는 거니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고 나, 나름대로 유추해 볼 수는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 그래프를 그려봤는데 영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갑자기 아, 이 범위가 있잖냐. 영부터 이 사이의 범위에 대해서 영에서 극대값을 갖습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그래프를 나름대로 그려볼 수는 있겠지만 그걸 가지고 잘라진 형태에 대한 그래프의 해석은 좀 어렵지 않냐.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는 것보다 잘라진 형태를 생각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영부터 이까지의 형태에 대해서 영은 포함하고 영은 포함이 되거든. 이쪽은 포함이 될 거거든. 근데 이가 포함이 안 되는 상태예요. 근데 주기가 뭐예요? 이씩 반복하겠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영에서 극대값을 갖고 영하고 이 사이에서 극소값을 갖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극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케이? 극대에 대한 정의는 한번 우리가 해본 적이 있지? 그러니까 어떤 그래프가 있다면 이런 그래프가 있어. 혹시 반듯하게 그리고 싶었는데 반듯하게 안 되네.
A, B, C, D, E, F, 너무 많다. G. 일곱 개 중에, 일곱 개의 점 중에 A, B, C, D, E, F, G 중에 극대의 개수 몇 개예요? 다섯 개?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아요. 오케이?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극대에 대한 정의는 이런 연속이 아니어도 정의가 되는 거고, 미분 가능성이 아니어도 정의가 되는 거고, 상수함수에 대해서도 극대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였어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너네들이 이것을 생각하는데 이 영부터 이까지 함수가 있잖냐? 영에서 극대가 된대요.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얘 마이너스 일에서만 함수가 정의가 안 되잖아. 근데 영에서 영에서 이까지는 무조건 함수가 정의되고 둘 다 미분 가능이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부드럽게 연결될 거야. 근데 얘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라는 생각이 들잖아. 그래요? 어, 어떻게 그려줘야 되나라는 생각은 너희들이 나름대로 판단해 볼 수가 있어. 얘 그려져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을까? 라는 거예요. 그 다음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씩 반복되는 거니까 최소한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 사까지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계속 반복돼서 그려져야겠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서 따져야 될 게 몇 가지 없다라는 것이 보여요. 첫 번째는 뭐냐면 영에서의 기울기는 뭐냐면 음수예요. 그래요? 두 번째는 뭐냐면 영하고 이 사이에 극소값을 갖는 경우가 존재할 거야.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부분이 존재하겠습니다. 라는 거야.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이놈의 함수의 값 있잖냐? 이에서의 함수의 값 있잖아. 영보다 작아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세 가지만 따져주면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거야. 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것을 그려볼 건데 첫 번째는 미분해봐야지. 미분해봅시다. 에프 프라임 x가 어떻게 되냐면 어, x 플러스 일의 제곱, 어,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도함수는 결국 뭐만 따져주는 거니까 부호만 따져주는 거니까 이 부호가 바뀌는 이 함수만 생각, 양수가 아닌 함수만 생각해주면 충분합니다. 라는 거지. 그러면 얘가 결국 인수분해가 되는데 x 마이너스 a로 묶이고 이엑스인데 x가 하나 빠지네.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 잠깐만, 플러스 이 플러스 a네요. 오케이? 어, 이거 인수분해 했더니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로 묶었더니 이엑스 플러스 이에서 x가 빼지고 a가 더해져요. x가 빼지고 a가 더해져요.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함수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얘를 어떻게 해주세요? 라는 거냐면 첫 번째는 이거잖냐. 이 함수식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영하고 이 사이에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라는 거야. 그래요? 그러면 영을 대입했을 때 뭐가 돼야 되고? 음수가 돼야 되고 이를 대입했을 때 양수가 되어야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겠네. 그렇지? 이렇게 되는 개형은 딱 하나밖에 없지? 이 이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이런, 이런 그래프 개형밖에 없잖아. 영에서 음수였다 이에서 양수가 되는 경우는 이, 이 경우밖에 없지. 음. 그래서 영 대입했더니 이 플러스 a가 음수고, 그러니까 a, a 플러스 이가 양수 얘고, 두 번째는 이를 대입했더니 이 마이너스 a, a 플러스 사가 양수, 마이너스 곱하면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사가 음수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이렇게 두 개를 알았어요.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는 뭐가 있었냐면 무엇의 값이 이에서의 함수의 값이 영을 대입했을 때 함수의 값보다 더 작아야 합니다. 라는 거였지. 그러면 이거는 함수의 식에 대입해 봐야겠네요. 함수의 식에 대입했더니 이를 대입한 함수의 값 삼분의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더 작아야 돼요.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같아도 상관없겠네요. 음? 뭐보다? 영을 대입한 값 a의 제곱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이제 나름대로 이항시켜서 정리해 주기에는 애매하네요. 그렇지? 이항시켜서 정리하기에는 애매하지. 그러면 어떤 조건이 있으니까 정수의 값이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정수의 조건으로 해석해 줄 수는 있겠지. 그러니까 얘를 이항시켜서 정리해 보면 얘를 삼 곱하고 삼 곱하고 이항시켜서 정리해보면 이 에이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오케이? 이로 나눠주고 문자 하나로 해석하면 좀 편하지 않냐? 제곱이고 플러스 삼인가? 그래요? 이로 나누면? 그러네. 삼이 되네. 오케이? 어, 그러면 a의 값은 맞냐? 플러스 사? 맞네요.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이 범위를 만족하는 a의 값 구해주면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자. 일단 한번 여기서 이제 한번 봐봤더니 여기에서, 여기에서 한번 봐봤더니 a는 뭐보다 작고 영보다 작고 아니네. a는 뭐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a는 뭐보다 커야 됩니다. 영보다 커야 됩니다. 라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서 범위를 봤더니 a는, a는 뭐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뭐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이 사이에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정수는 뭐하고 뭐냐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랑 일. 그렇지? 마이너스 삼이랑 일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라는 거요. 수직선상에 나타내볼까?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영보다 더 큰데 뭐 사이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사랑 이 사이에 있습니다. 라는 거니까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삼이랑 일 이렇게 두 개 있네요. 마이너스 삼이랑 일 두 개 있지. 얘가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가 라는 걸 확인해 시켜주면 돼요. 이 조건을 만족하는가 라는 걸 확인해 시켜주면 되지. 음, 일 넣어봤더니 이의 제곱이니까 더 크고 마이너스 삼 넣어봤더니 삼의 이의 제곱이니까 더 크네요. 그래요? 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구할 수 있고 이거의 곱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네요. 오케이? 알겠어요? 아, 이 문제는 좀 어렵다. 어, 그러니까 생각해야 되는 게 맨 처음에 했듯이 극대에 대한 정의 있잖냐? 극대에 대한 정의. 극대에 대한 정의는 무엇을 따져주어야, 무엇을 따져줄 필요 없습니다. 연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거 기억하세요. 오케이? 음, 극대에 대한 정의는 연속성에 대한 정의를, 이 연속성에 대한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따져줘야 되는 거는 뭐야? 음수고, 이런, 이런 음수고 더 밑에 있다라는 거를 따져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라서.